반갑습니다. 플러스경매 김수경입니다. 오늘은 근린상가 경매 물건 같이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근린상가인데 어, 아파트 단지 앞에 있는 프라자 상가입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아파트와 프라자 상가는 뭐 병원, 학원, 그리고 우리 생활에 꼭 필요한 그런 업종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경기의 영향을 조금 중심 상업지역보다는 조금 덜 타는 편입니다. 좀 안정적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지금 해당 물건 같은 경우에 입지도 살펴보고, 그리고 권리상의 하자 있는지, 임차인 있는데 임차인 보증금은 내가 인수인지 아닌지, 그리고 유사한 물건의 중개 시세, 매매 시세, 임대 시세도 같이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사일이 경매 일 차로 나와 있습니다. 인천지방법원 본원이고요. 이공이일 타경의 오공구공칠입니다. 인천광역시 연수구 송도동의 건물 이름이 세진프라자입니다. 오 층 건물인데 오 층 중에 사 층이고 사 층 전층을 사용합니다. 자, 사 층 전층이고요. 전용 면적이 육십구 점 사삼 평입니다. 감정가 칠억 사천구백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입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지. 그 전에 사진 잠시 볼까요? 네, 사진 보니까 여기 본건 이렇게 빨갛게 막 되어 있다. 그죠? 사건 번호 알려드렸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쭉 한번 살펴보세요. 지금 이제 이게, 어, 해당 물건 사 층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입구, 그죠? 이 스터디 카페 입구입니다. 그리고 여기 불 켜진 거 보니까 어, 임장, 아니, 그러니까 현, 현황조사 나갔을 당시, 그리고 감정평가 나갔을 당시에는 영업을 하고 있었던 것 같고, 지금은 알 수 없죠. 항상 이게 이제 경매에 들어오고 한참 있다가 하잖아요. 보통은 이제 그런 그 감정평가 그리고 현황조사 하고 나서 여러분한테 공고되고 이러는 게 빠르면 칠, 팔 개월, 늦으면 일 년 이상 경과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는 하고 있다가 여러 가지 뭐 사정이 안 좋아가지고는 뭐 지금은 어, 이렇게 문을 닫고 있다든지 그럴 수도 있고, 뭐 지금도 여전히 그죠? 잘 하는 뭐 그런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임상을 가봐야 아는 거죠. 그죠? 그리고 이게 이제 사진이에요. 사백일 호, 사백이 호. 이 중간에 가위표되어 있는 것은 사백일 호, 사백이 호를 터가지고 이렇게 하나로, 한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다. 이 말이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은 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도. 다음 지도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이렇게 여니까 여기 앞에 송도 더샵 퍼스트 월드 아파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천오백구십육 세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쪽도 옆쪽도 다 아파트예요. 그래서 아파트로 둘러싸여 있고, 그리고는 여기 보니까 여기 프라자 건물들이 쭉 늘어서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요, 요 핑크색 이 건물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 하얀색 길이 나 있죠. 자, 이 말은 뭐냐면 아파트 단지 들어가는 주 출입구, 차가 들어가는. 왜 아파트들 보면은 걸어서 차는 통행을 안 되지만 걸어서는 이제 드나들 수 있는 그런 입구도 있고 차량 자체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입구가 있죠. 그래서 주로 이제 차량이 들어간 이쪽이 주 출입구가 많이 됩니다. 그죠? 그렇게 되고, 그리고 옆에 보니까 여기도 상가가 있어요. 그래서 어, 입점돼 있는, 그죠? 이런 뭐 엘지 유플러스, 파리바게뜨, 스터디 카페 여기도 있고, 그리고 학원들, 병원들 막 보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아파트 상가인 것 같아요. 아파트 상가인 것 같고. 자, 그런데 조금 아쉬운 게 이렇게 차가 들어가는 여기가 주출입구, 그죠? 여기 문주도 있고 그렇던데, 근데 여기 앞에, 여기 건물이 바로 여기 앞인데 횡단보도가 바로 여기는 없다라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이 상가하고, 그죠? 아파트 상가하고 이렇게 건너서, 그래서 요렇게는 있고요. 횡단보도가. 그리고 이쪽으로 사거리 쪽으로 횡단보도가 있는데 여기는 지금 없네요. 조금 아쉬워요. 그리고 이 옆에는 보면은 이 건물에, 그죠? 이 해당 건물, 해당 건물의 입점에 있는, 그죠? 이게 나와 있어요. 점포들이 스터디 카페, 뭐 편의점, 그리고 북앤빅뱅 뭐 이런 것도 있고, 어, 피자, 그리고는 퀸하우스. 퀸이라는 이름을 보니까 이게 고시텔인데 아마 여성 전용일 것 같다. 그죠? 그리고 장소 더보기 누르면은 더 많이, 뭐 건물이 규모가 있으니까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참고하시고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 road view를 한번, 한번 볼까요? road view로. Road view로. 자, 해당 건물이 이 건물이에요. 살짝 옆으로 가서 지금 이 건물이거든요. 이 건물이고, 그리고 뭐죠? 이렇게 맞은편, 이렇게 한 바퀴 돌리면은 그래서 이 아파트의 주 출입구가 되겠습니다. 문주가 보이고, 여기 저기 횡단보도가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자, 여기 보니까 어 뭐죠? 일 층에는 당연히 뭐 부동산도 있고, 뭐 피자집도 있고, 이 층은 보니까 K-뷰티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죠? K-뷰티에서 뭐 뷰티 쪽 이렇게 되어 있고, 스킨 바디 두피 뭐 이런 게 되어 있고, 삼 층이 금방 본, 그죠? 고시텔, 여성 전용 고시텔인 것 같고, 그리고 사 층이 지금 경매 나온 거예요. 스터디 센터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오 층도 보니까 확대를 해서 보면은 스터디 카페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한번 둘러봤고, 밖으로 보기에는 임대라고 붙어 있지는 않은데요. 글쎄요, 알 수 없죠. 들어가 봐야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밖에 임대 안 붙어 있다고 해서 임대 없고 그렇지는 않아요. 그래서 들어가서 보시고, 여러분 상가 임장 가시면은 이렇게 임, 임차인이 있다가 다 철거를 하고 나간 빈 공간에는 주로 뭐 현수막이라든가 해가지고는 부동산 몇 군데에서 임대하고 붙여놨죠. 그죠? 그런데 실제로는 영업을 하고 있는데 지금 힘들어서 나가야 되겠다 해가지고 주로 이제 부동산에 이제 그 중개업소에 의뢰를 한 경우에는 임대라고 붙어 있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붙어 있는 것도 확인하고, 그리고 부동산 가서 또 그래서 나와 있는 거 이런 것도 확인을 해야지 전체 건물에서 어 지금 공실이 몇 개다라고 우리가 판단이 내려지겠죠.
그리고 임장 가시면 해당 건물만 보지 마시고 그 주변 건물들 다 봐야 되죠. 당연히. 그죠? 그렇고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어, 등기부 뭐 보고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죠. 권리 분석 한번 해보죠. 음, 보니까 등기부 보니까 이천십 년 십일월 십구일 날 현재 소유주가 매수를 했다고 합니다. 십일 년 전인데 그때 거래가액은 삼억 오천이었네요. 이천십구 년 일월 삼십일일 근저당이 있습니다. 중소기업은행의 근저당. 근저당 제일 먼저 제일 위에 있으니까 여기가 말소 기준 권리 되겠고요. 그 다음에 후순위 근저당 하나 더 있고, 그 다음에 경매가 중복으로 두 군데서 들어왔습니다. 여기 근저당권자 두, 군, 두 군데 있잖아요. 어, 여기 양쪽에서 다 들어왔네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 그러면은 임차인 관계 봅시다. 임차인 보니까 제가 이름을 지어놨는데 이 땡땡씨, 이 사람은 동일한 사람이에요. 한 사람이에요. 아까 보니까 사백일 호, 사백이 호 터가지고 그래서 통으로 다 해가지고 스터디 카페를 하고 있다 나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체 보면은 사업자 등록이 어떻게 두 개가 있네요. 하나는 이천십육 년 이월 오일, 하나는 이천십육 년 삼월 십일일 되어 있습니다. 여튼 어느 쪽이든지 간에 말소 기준 권리 이천십구 년이니까 빨라요. 대항력이 있습니다. 자, 이 사람 보증금 보니까 삼천에 백칠십, 천에 육십 두 개가 있습니다. 합하면 어떻게 되죠? 사천에 이백삼십 됩니다. 사천에 이백삼십 되고요. 배당 요구를 하긴 했습니다. 임차인 배당 요구 종기일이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구일까지거든요. 오월 십칠일 날 배당 요구는 하긴 했어요. 자, 그런데 지금 환산하면 환산보증금을 보건데 소액 임차인 최우선 변제가 안 돼요. 자, 안 되면은 뭐냐면은 우선 변제권이 있어야 되거든요. 우선 변제권이 있으려면은 확정일자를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근데 확정일자를 안 받았어요. 그러니까 배당 요구를 했다 하더라도 결국 이 임차인 보증금 사천만 원은 매수인이 인수합니다. 그 말은 낙찰가 플러스 사천만 원이 된다. 그죠? 그래서 사-, 인수하는 사천만 원을 감안해서 입찰가를 여러분이 잘 정하셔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음, 아시겠지만 주거임차인 같은 경우에는 주거임차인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됩니까? 음, 그 확정을 전입할 때 우리 주민센터에서 받죠. 그리고 등기소에 가서 받아도 됩니다. 그리고 사업자 등록, 그러니까 상가 또 공장 이런 데 사업자 등록 같은 경우에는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을 할 때 세무서에서 확정을 받아야 돼요. 어, 상가 임차인은 등기소에서 받은 것은 또 인정이 안 돼요. 그거는 여러분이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이 사건하고는 관계가 없지만 간혹 그런 것 때문에 조금 분석에서 실패하는 경우들이 여러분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상가 임차인의 확정은 반드시 해당 관할 세무서에서 받아야 한다라는 거를 꼭 기억을 하세요. 자, 어쨌든 그러면 사천만 원이다 나왔습니다. 자, 등기부상으로는 하자가 없어요. 근데 보증금, 임차인 보증금은 사천만 원은 인수다. 이렇게 됐고, 그러면은 만약에 이걸 낙찰을 받으면은 현재 임차인하고 그죠? 우리가 어, 계약을 하는 게 참 좋습니다. 공실 위험도 없고 또 그 사람도 시설을 날리고, 그죠? 만약에 나가게 되면 이 사람은 뭡니까? 보증금 사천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아까 평수도 꽤 크잖아요. 칠십 평 가까이 되는데 칠십 평 가까이 되는 업장을 인테리어를 하려면 얼마나 큰 돈이 들어갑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자, 그런데 이 사람은 그러면은 그런 것도 아끼고 우리는 또 내보내고 뭐하고 막 이런 거 하는 것도 우리는 또 그죠? 아끼고. 음, 그러니까 재계약을 하면 좋은데 그러면 재계약을 한다 쳐요. 그럼 재계약을 할 때는 이 보증금하고 시스, 어, 임체, 임, 어, 임대료, 그죠? 어느 정도 우리가 받을 수 있을지 궁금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는 걸 한번 보죠. 네이버 쪽에 나와 있는 거 지금 제가 송도동 상가 임대라고 검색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여기 쭉 나오는데 어, 요 자리가 되겠다. 그죠? 여기, 여기 아파트, 그 여기 요 자리, 요 자리가 우리 경매 물건이 있는 위치죠. 요, 여기에 스무 개의 물건이 있다고 지금 숫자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요 프라자들, 그죠? 쭉 프라자 건물들이 있는데 매물이 스무 개라고 있는 많다고 그죠? 음, 첫 번째 볼게요. 그러니까 우리랑 이제 조건이 비슷한 거 봐야 되겠죠. 그러면은 우리 해당 물건 한번 봅시다. 우리는 오 층 중에 사 층이고 전용 면적이 전용이 이백이십구 점 오이 제곱미터입니다. 이백이십구 점 오이 제곱미터고 사 층입니다. 음, 입지야 비슷비슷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자, 여기 보니까 뭐냐면 여기 이백십팔, 이백십팔 제곱미터고 사 층 중에 사 층이고 노출도 높은 대로변 대단지 앞 상가로 유동인구 높다. 그건 우리도 똑같죠. 자, 그런데 여기에 뭐냐면 우리 아까 이백이십팔이죠. 비슷한데, 그죠? 면적이 비슷하죠? 사천만 원에 삼백만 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사 층에 사 층이나 오 층에 사 층이나 똑같잖아요. 그리고 프라자 상가 쭉 늘어서 있는데 똑같죠? 뭐 그죠? 면적 비슷한데 사천에 삼백으로 지금 나와 있고요. 그리고 그 밑에 보면은 일 층 상가, 일 층 상가는 우리가 하고 좀 비교하긴 그렇다, 그죠? 네, 그래서 패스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오천에 삼백하고 사 층에 사 층은 아까 그 위에 있는 금방 본 그 물건인 거하고 동일한 물건 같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소유자가 매매, 일반 매매입니다. 임대가 아니라. 자, 어떻게 돼 있냐면은, 음, 이거는, 어, 전용이 이백이십 되어 있어요. 이백이십 되어 있고 오 층 중에 오 층이다 되어 있습니다. 오 층 중에 오 층이고 전용이 칠십 평, 이건 평으로 나와 있다. 이백이십. 어, 우리 해당 물건하고 비슷합니다. 면적이. 자, 그리고 스터디 카페 운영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랑 뭐 오 층 중에 오 층이나 오 층 중에 사 층이나 비슷하고 전용이 칠십 평이다. 이렇게 되는데 현재 스터디 카페를 운영하고 있고 요거 매물이 육억 구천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육억 구천이다.
자, 그러면 이걸 보면은 물론 가서 이 물건하고 입지를 비교를 해봐야 되겠지만 뭐 거의 프라자 건물도 비슷하다. 동일한, 그죠? 요 지역 물건을 보는 거니까. 그러면은 우리 감정가라든가 또는 사천만 원 인수라든가 이런 걸 생각하면 일 차에 들어가면 우리가 안 되겠다. 그죠? 음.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 여기는 전용이 이백사십사인 게 있습니다. 이 층이래요. 자, 요거는 오천만 원에 삼백사십만 원 해서 나와 있고, 그리고 아까 또, 아, 그거는 이 층 똑같은 거고, 아, 중복돼 있네요. 그죠? 동일 매물을 묶어야 되겠다. 그죠? 그럼 스무 개가 아니겠다. 그죠? 자, 그러면은 사 층 중에 사 층 면적 비슷한 거, 그게 사천에 삼백만 원. 그리고 일 층은 비교하기가 좀 힘들고, 그 다음에 오 층 중에 오 층 스터디 카페인 거 다 전용 면적은 비슷비슷합니다. 육억 구천 나와 있고, 그리고 이 층, 이 층은 아무래도 조금, 그죠? 어, 임대료가 사, 오 층보다 높겠죠. 그리고 면적도 이백사십사 제곱미터로 살짝 크고 경매권보다. 이거 오백에, 아니, 오천에 삼백사십만 원 나와 있고, 동일 매물을 묶었는데도 다 안 묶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비슷한, 그죠? 비교할 만한 걸 받고, 여기 또 하나 있네요. 사 층 중에, 음, 오 층 중에 사 층. 근데 이백오십일, 이백오십일 이건 좀 아니잖아요. 전용 면적, 분양 면적이 똑같을 수가 없는데, 네, 조금 성의 없이 올려놨네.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걸 보니까 비슷한 물건, 사, 오 층에 전용 면적 비슷한 그런 물건이 오천에 삼백 선으로 나와 있고, 그리고 아까 일반 매매 나와 있는 게 비슷한 게 육억 구천에 나와 있고, 그리고 또 뭐냐면 또 이제 매매가 하나 있네요. 칠억 이천팔백이라고 합니다. 전용이 이백오십일, 어, 경매 물건보다 조금 큽니다. 그리고 오 층 중에 사 층이고 했습니다. 어, 공실 상태로 뭐 원상 복구된다, 뭐 이런 말 나와 있고, 이게 칠억 이천팔백. 아까 살짝 작은 게 뭐죠? 우리 경매 물건 비슷한 게 육억 구천. 그러니까 뭐 그 정도 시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예, 살펴봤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해당 물건을 낙찰받는다. 그러면은 물론 이거대로 다 받을 수 있을지 아무런 조율을 할지는 알 수 없지만은 지금 나와 있는 임대 시세를 본다면은 우리도 뭐 삼, 사천에 삼백 선 이 정도는 어, 계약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근데 매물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 칠억 안팎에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지금 해당 물건 감정가 얼마죠? 칠억 사천구백이에요. 칠억 사천구백이고 그것만 되는 게 아니고 사천만 인수예요. 그럼 팔억 가까이 가버리지 않습니까? 그죠? 어, 칠억 팔천구백이 돼버리니까 일 차에는 입찰을 하면 당연히 안 될 것이고, 그죠? 그래서 한번 또 여러분 임장 가셔서 지금 뭐 네이버에 나와 있는 이 매물만이 아니라 실제로 가면은 또 다른 물건들, 이 네이버에 올리, 온라인 올리지 않는 그런 중개 물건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비교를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는 근데 공실이 주변에 너무 많다 이러면 안 되겠죠. 그런데 지금 나와 있는 거 보면은 중개물건, 임대물건 나와 있는 거 보면은 만약에 이게 거의 대부분이고 올리지 않은 물건이 많지는 않다 이러면은 그렇게 공실의 위험은 높지 않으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파트 뭡니까? 앞에 프라자 상가들 보면은 보통 이 건물 자체 지금 이천오 년도잖아요. 지금 십육 년 정도 됐습니다. 그죠? 그러면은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프라자 상가에 이제 공실은 그렇게 많지는 않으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주로 공실이 많은 경우에는 지금 신도시 형성되고 얼마 안 된 오 년 미만의, 오, 육 년 미만의 이제 상가 같은 경우에는 공실이 많지만 단지가 어우러지고 십 년 이상 된 경우에는 좀 이렇게 안정적으로 지금 성숙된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공실은 그렇게는 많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가서 조사 한번 잘 해보시고요. 어, 상가 찾으시는 분, 음, 월세 시세, 이제 월세를 받고 싶은데 일 층 상가 같은 경우 수익률이 너무 낮아요. 그런데 중고층 같은 경우에는 도리어 여러분이 많이 좀 접근을 꺼려 하시죠. 그런데 임장을 하시다 보면은 중고층도 입, 어, 입지 좋은 데는 공실이 거의 없어요. 예, 그래서 뭐 제가 이 지역을 직접 가서 조사를 한 건 아니지만 여러분이 가셔서 발품을 좀 팔아보십시오. 상가 관심 있는데 지금 십억 안쪽의 금액을 가지고 일 층 상가 똘똘한 거 잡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어렵고 굉장히 수익률도 낮고. 자, 그런데 일 층이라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 정말 좋은 자리에 중고층 같은 경우에는 공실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한번 살펴보시고, 근데 약간 찝찝한 게 지금 사 층, 오 층 돼 있는데 오 층이 스터디 카페 이렇게 돼 있고 사 층도 스터디 카페 이런데 어떤지 뭐 그 영업이 어떻게 잘 되고 있는지 많이 저도 궁금합니다. 한번 살펴보시고 임장기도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은 저도 참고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저는 내일 모레 수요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